안녕하십니까. 오늘 제가 그 푸미흥 쪽에 그 베트남 순대하고 내장 그 간하고 또 그걸로 우려낸 그 죽하고 그 베트남식입니다. 그거 먹으러 왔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생소하실 거예요. 여기다 근데 베트남은 이 짱, 라임이 어느 음식에든지 들어갑니다. 죽에도 들어갑니다. 자, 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 라임 짱 뿌리기 전에는 우리 돼지죽, 내장죽하고 맛이 똑같습니다. 고소한 게. 그런데 좀 다르다 하면 우리하고 많이 다른 게 이게 돼지 선지, 피를 보니까 돼지 선지를 많이 넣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또 땅콩이 좀 씹힙니다. 고소하니. 그리고 제가 라임을 뿌려서 먹으니까 또 특별합니다. 새콤새콤한 맛이 또 나서 괜찮습니다. 아주 이게 제가 볼 때는 지금 먹으니까 속이 시원한 게 편안하니 그 입이 심심할 때 먹어도 괜찮고, 그 해장국으로 술 먹고 난 그 다음날 아침에 먹어도 아주 좋은 음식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니까 베트남 순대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순대처럼 안에 내용물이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보니까 양파 조금, 거의 다 안에 내용물이 거의 다 선지네, 선지. 그리고 우리나라 순대하고 맛이 다릅니다. 우리나라 순대는 당면 또 들어가고 지금 보니까 그런 건 없는 거예요. 하지만 맛있습니다. 여기 보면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심장도 있고, 이거 곱창도 있고, 이런 내장도 있고, 이거 뭡니까? 돼지 귀사 같은 귀, 돼지 귀. 그리고 간도 있고, 있을 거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얼마냐면은 이거 다 합쳐서 7만 동, 7만 동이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한 3,500원. 요새 환율이 어떻게 되나 잘 모르겠다. 3,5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 3,000원, 3,500원. 그리고 여기 보면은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라임 하고 여기 보면은 몇 개 먹으라고 또 고추, 그 다음에 또 여기 또 고추하고 마늘을 그 식초물에 담궜는지 새콤합니다. 이게 발효시킨 거. 그리고 베트남은 뭘 먹을 때마다 이 보면은 이거 향채가 이렇게 많습니다. 먹을 때마다 이런 건 빠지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이 베트남은 이렇게 이 얼음이 제가 볼 때는 공업용 얼음 같은데 뭐 어떻게 제조를 하는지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뭐 제가 이때까지 먹어도 배탈 안 나고 별일 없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 소리 들리시죠? 이렇게 흔듭니다. 이렇게 또 녹아내리라고. 이 베트남 사람들은 맥주를 그대로 마시면은 독한 모양이에요. 그래서 얼음을 넣어서 이렇게 희석해서 물이 나게 해서 그래서 먹더라고요, 보니까. 제가 오늘은 또, 오늘 토요일입니다. 토요일 저녁 때 집에 또 아무도 없어서 애하고 집사람은 전부 다 호텔로 가고 그래서 혼자 남아서 집을 지키려고 하다가 운동하고 난 다음에 바깥으로 또 한번 나가고 싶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그냥 마실 삼아 나왔습니다. 그래서 한 15분 걸었습니다. 15분 걸으니까 여기 도착했네요. 원래 여기는 제가 처음 오는 데인데 지나다니면서 여러 번 보기는 봤지만은 제가 오늘 여기 들어온 건 처음입니다. 순대집에. 맛이 괜찮네요. 그리고 양도 엄청 많아요. 이 정도 양이면은 한국 식당에 순대국, 그 뭡니까? 돼지 순대국, 순대탕 집에 가면은 그 양보다 훨씬 많은데 보니까. 그럼 뭐 한국 집에는 그게 얼마냐? 17만 동이니까 한 8,000원이 넘는데 이거는 지금 얼마야? 7만 동이니까 3,500원, 3,000원.
이거 죽까지 해가지고. 그래서 오늘 근데 소주를 안 팔아가지고 전부 다 맥주만 팔아서 제가 몰래 집에서 준비해 왔습니다. 소주를 물병에 넣어가지고 도둑술 먹으니까 더 맛있네요. <laughs> 아, 목이 한 방 물렸다. 아까부터 바람이 불었어. 모기가 없는 줄 알았는데 방심하는 사이에 모기 한 방 물렸다. Em ơi, 이거 nguội lại lạnh rồi giờ nấu lại được không? Hấp lại được không? Tại vì ngon hết rồi. 아, 오늘 저녁에 며칠 전부터 바람이 부는 게 시원했는데 오늘은 더 시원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푸미흥이라는 그 한국타운 동네인데 다른 동네보다, 베트남의 다른 동네보다 훨씬 이렇게 조용합니다. 그리고 또 질서 정연도 하고, 그리고 운동하는 사람도 많아요. 달리기도 하고, 저녁 먹고 나왔는지 저녁 전인지 몰라도 걷고 달리고 동네 사람들이 많습니다. Cảm ơn. Đúng rồi, nước là ngon. Ok. Cảm ơn em. 제가 지금 그게 바람이 불어서 다 식어버렸어요. 그래서 좀 데워달라고 이야기를 했더니만은 보니까 아예 뜨거운 국물, 그 돼지 국물인지 순대 국물인지 넣어가지고 이렇게 주네. 이게 차라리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제가 이 라임을 더 넣고 만들어 봐야 되겠다. 여기다가 제가 또 뭘 넣냐 하면은 이 지금 삭힌 마늘과 그 다음에 고추, 이거를 넣고 먹으면 또 훨씬 맛있습니다.
제가 좀 뜨겁게 해달라고, 데워달라고 그렇게 이야기했더니 아예 그냥 뜨거운 국물을 부어서 왔는데, 제가 엄청 제가 좋아하면서 맛있겠다 싶어서 제가 국물 한번 떠먹어 보니까 돼지 막 그 비린내가 나고, 그러고 뜨겁지도 않고 미지근해 가지고, 아직 이 사람들, 월남 사람들은 그 우리나라 사람들처럼 뜨거운 국물에 대한 그건 이해도가 부족해요. 뭐 뜨겁게 달라 그러면은 이렇게 미지근하게 보통 줘요. 물론 안 그런 데도 있지만은 한 50%는 이렇게 줘요. 오히려 막 아까 차라리 국물 없는 차가운 그 순대가 더 맛있었는데, 국물을 넣어 놓으니까 막 돼지 비린내가 막 팍 오르면서 뜨겁지도 않고, 아, 실수했네. 하지만 제가 볼 때 좀 제가 여기 자주 오면은 가르쳐 주고 이러면은 제가 맛있게 해 먹을 수 있겠네요, 보니까. 어쨌든 싸요. 엄청 싸요. 여기. 아, 간이 간. 간을 삭힌 마늘하고, 삭힌 고추하고. 이제 집집마다 가게마다 불이 이제 켜지기 시작합니다. 하늘이 이제 어두컴컴해집니다. 지금 몇 시지? 지금 6시 6분 저녁. 제가 이제 나이가 먹으면서 벌써 60대 중반에 들어서면서 이 자꾸 게을러집니다. 옛날에는 이것저것 이런 거 저런 거 개척하고 다니는 거 참 좋아했는데, 하다못해 술집이라든지 식당이라든지 사람도 마찬가지고 그랬는데, 지금 나이가 드니까 이제 그런 게 귀찮아지고 그게 게을러지는 거겠죠. 가던 데만 가고 익숙한 데만 가게 되고, 제가 여기 살면서 참 이렇게 돌아다니면은 베트남 말도 되고 해서 여러 군데 이렇게 참 소개시켜 드릴 때도 많은데, 나이가 들다 보니 게을러지다 보니까 아예 움직이기가 싫어요. 움직이기가. 그냥 루틴한 거. 예를 들어서 다들 그러시겠지만 아침에 일어나서 산보를 하든지 운동을 하든지 회사를 가든지 커피를 한잔 하든지 아침밥을 먹든지 운동을 하든지 그거는 이제 서로 서로 바꿔지겠지만 또 책을 읽는다든지 커피 마시면서 뉴스를 본다든지 또 영상, 또 저 같은 경우는 영상 작업을 한다든지 이렇게 또 유튜브를 또 그 다음에 또 유튜브를 본다든지 뉴스를 본다든지 영화를 본다든지 이런 이제 그 루틴한 일상적인 그런 생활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벗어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어쩌다가 예를 들어서 와이프하고 슈퍼마켓을 간다든지 물론 애는 이제 맨날 바래다 주고 학교 바래다 주고 한다든지 그런 일상들 이외에는 다른 데가 가는 게 이제 싫어지더라고요. 그래서는 안 되는데 제가 조금만 노력하면은 이런 근교도 있고 여기 주변에서도 그렇고 참 볼만한 그런 컨텐츠가 많은데 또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릴 그런 또 컨텐츠가 낯선 또 색다른 그런 컨텐츠가 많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꿈지기가 싫어서 그게 안 됩니다. 이걸 고쳐야 되는데 이게 만약에 돈이 된다 하면은 새가 빠지게 이렇게 눈이 빠지게 달려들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게 그냥 이게 취미 삼아 노는 삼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죄송합니다. 이런 말을 해서 그렇게 적극적으로 그렇게 움직여지지가 않네요. <laughs> 오늘 또 저녁에 마실 삼아 나와서 소주 한잔 하면서 베트남 순대국 먹으면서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여러분 또 다음에 시간이 있으면 또 뵙겠습니다.